아, 청동 청정미 청차좁살 실업답으로 톡지 진청동 청정미 청차좁살이 아니 실업답으로 톡지 진청동 청정 청차좁살이 야 밤에 때 맹꽁이 다섯 두때 맹꽁이 다섯 홍수금은 두사이 오간 수다리 밑에 울고 놀던 맹꽁이가 온유월 장마에 떠나려는 헌남악 신작을 선유대만 여겨 순풍에도 칠 달고 명기명창하게 갖은 풍유질탕하고 배반이 낭자여 선유하는 맹꽁이 다섯
아시고. 아,
울려놓은 노동 맹꽁이가 첫 남편을 이별하고 둘째 남편을 얻었더니 손톱이 길어 포청해 가고 셋째 남편을 얻었더니 육, 칠월 장마통에 배추잎에 쌓여 밟혀 죽었기에 한잔 손에 들고 영문청으로 됐던 가져가는 맹꽁이가
아시고.
시집간지 이태만의 씨앗을 보고 그놈이 천년이 쌈질을 하다 원당자한테 공대를 맞고 한숨 쉬며 하는 말 예라 시집살이는 판틀렸구나. 치마끈을 졸라매고 반짓고리를 뒤질머지고 시랑 바람 꽁무니에 차고 고추나무에 가 목매러 가는 맹꽁이 다섯
아시고.
그 중에
아.
줄기고 홍변 좋고 시스던 맹꽁이가 썩나서면 말 예라 하서라 목매지 마라. 내가 당연 이팔 공주이요 내가 관녀 같이 살자고 손목을 잡아도 잡아도 능청스럽게도 사정은 맹꽁이다.
아.
그 뒤로
아시고. 아.
내 몸박 성내다가 칠패 팔패 기문동 일곱 벌레고리 두 다리 배다리 돌모로 끝을 썩 나서서 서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째 미나리 논 머리 풀어 산발하고 눈물 콧물 뽀져져 흘리고 깜꽁 오줌 짤뚱 싸고 기다리를 퍼덕거리고 오는 맹꽁이 중에 어느 맹꽁이 수맹꽁 안맹꽁이구나.
아.
수맹꽁이 아.
아, 쉬고.